여학생 100명의 부모와의 일탈, 그 애착과 일탈을 조사하겠다 라고 이미 다 정해놨으면은 저는 여기서 해야 돼요. 여기서 문제가 생겼다라고 해요. 시카고가 아니라 뭐 뉴욕으로 바꾼다라든지, 아니면 고등학생이 아니라 중학생으로 바꾼다라든지, 아니면 100명이 아니라 50명으로 바꾼다라든지, 이렇게 된다라면은 그것은 우리가 그 양적 방법의 어떤 그러한 과학적인 방법론이라고 얘기하기가 참 힘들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자료를 수집할 때부터 최대한의 객관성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렇게 100명에 대해서 각각 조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100명에 대해서는 적어도 그 어떤 일반적인 똑같은 방법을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뭐 남학생 100명을 하는데 뭐 한 명은 뭐 어디 뭐 학교에서 하고 두 명은 집에서 하고 뭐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자료 수집하는 것조차도 객관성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게 바로 양적 방법입니다. 즉 양적 방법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은 데이터를 그리고 객관성을 중시하면서 원인과 결과를 고려하여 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장을 보시겠습니다. 반면에 질적 방법은 아마 우리가 사실은 어려서부터 굉장히 많이 써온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 여러분 그 친구들에게 고민이 있을 때 여러분이 많이 들어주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이 고민이 있으면 또 상담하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면담 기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더 전문적으로 인터뷰를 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질적인 연구 방법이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 친한 친구가 첫사랑 어떤 굉장히 그 첫 번째 누군가를 좋아했을 때 많은 고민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이 들어주고 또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거, 그러한 것들이 질적 방법의 일환인데 그때를 생각하면 여러분 두 가지 생각이 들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 친구 A와 친구 B와 친구 C의 첫사랑의 경험이 다 달라요. 즉 다시 말해서 이걸 일반화시키기는 좀 어렵겠죠. 각각의 개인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많은 사람을 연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친구 A부터 친구 100명까지 첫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다 알고 있진 않아요. 친한 친구 몇 명의 얘기만 알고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의 사례도 친한 친구 몇 명에게만 그것도 아주 조용히 얘기했겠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라면은 질적 방법은 벌써 한 두세 가지 정도 특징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양적 방법처럼 많은 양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일반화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그 특징을 보면 구체적인 인간 경험의 심층적 의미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인간 경험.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어떤 그런 첫사랑의 경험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 왜 그 호스피스 병동 있죠. 그런 호스피스 병동에서의 어떤 그 환자의 심리 상태라든지 이런 식으로 인간 경험의 심층적 의미를 여러분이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적 방법론과는 달리 어떤 기본적인 그 연구 방법의 틀이 있진 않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숫자로 환원될 수 없는 이론적으로 풍부한 관찰의 산출을 강조해요. 예, 양적 방법은 여러분 자꾸 제가 양적 방법으로 비교를 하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이해하는 게 질적 방법이 좀 쉬울 것 같아서 그래요. 이론적으로 풍부한 관찰의